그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톨스토이는 정리하면서 맹세는
예전의 전통법에서는 너희 하느님이신 주님의 이름을 쓸데없이 입에 담지 말라. 거짓말을 하면서 하느님의 이름에 걸고 맹세하지 말라. 너희 하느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만들지 말라. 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하여 너희 하느님을 모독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어떠한 맹세든 모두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맹세라는 것은 전혀 하지 마십시오. 인간이란 전적으로 아버지의 힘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약속할 수가 없습니다. 흰 머리카락 하나도 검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주제에 자기가 이러저러한 것을 할 것이라고 어떻게 미리 맹세를 하며 더욱이 어떻게 감히 하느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한단 말입니까? 맹세란 그 어느 것이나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는 맹세를 지켜야만 할 경우 그것은 그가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겠다고 이미 맹세했다는 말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맹세란 모두 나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질 때 수긍할 것은 그렇다고 하고 부인할 것은 아니다라고 대답하면 그만입니다. 여기에 추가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모두 나쁜 것입니다. 따라서 세 번째 계명은 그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라. 수긍할 것은 그렇다고 하고 부인할 것은 아니다 라고 하라. 그리고 맹세란 모두 나쁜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예, 이제 예, 더위가 좀 물러난 것 같아요. 예, <laughs> 또 새로운 계절이 온다는 것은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계절의 변화도 우리한테 주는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예수의 오 계명에 대한 톨스토이 정리를 함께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면서 어, 사람과 사람 관계 또는 어떤 단체나 단체 관계에 어, 약속, 계약 또는 이제 개인이 서약 같은 걸 하는 시대입니다. 왜 이런 게 있어야 될까요? 물론 음, 서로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누군가가 나를 진짜 믿어준다면 어, 이런 게 필요할까?
어, 그런 거 없이도 잘 지낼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하는데, 어, 어쨌든 사람 관계 속에는 약속이라는 게 필요한 그런 존재이고, 또 계약이라는 걸 통해서 좀 더 어, 약속을 어, 지키는 데 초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이 세 번째 이야기에 보면 예, 맹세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나옵니다. 오늘 어, 세 번째 이야기, 어, 전통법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하나님이신 주님의 이름을 쓸데없이 입에 담지 말라. 거짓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걸고 맹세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만들지 말라. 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하여 너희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전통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맹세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면서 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시대에. 근데 톨스토이는 좀 다르게 어, 이 부분을 풀어놓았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라. 수긍할 것은 그렇다 하고 부인할 것은 아니다 라고 하고 하라. 그리고 맹세란 모두 나쁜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해라 라고 정리를 해놓은 것입니다. 자, 예수님과 톨스토이에서는 맹세하지 말라라고 가르칩니다. 이 자체가 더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톨스토이 복음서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이란 전적으로 아버지의 힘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약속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정리해놨습니다. 다시 말해서 톨스토이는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우리 인간이 미래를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뭘 하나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미래에 대해서 약속을 하고 지키겠다 하냐, 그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인간의 한계를 모르는 오만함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톨스토이는 이 본문을 맹세하지 말라는 그 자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맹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맹세란 그 어느 것이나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어, 여기서 말하는 맹세는 단순한 윤리적 문제가 아니고요. 신적 모독의 행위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톨스토이는. 그래서 앞서 말했듯이 맹세라는 것은 미래에 대한 통제력이 인간에게 가지고 있지 않은데 어찌 그것을 주장할 수 있고 가능하다고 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톨스토이는 정리하면서 맹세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정리를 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톨스토이가 이야기했던 것은 수긍할 것은 수긍하면서 그렇다 하고 부인할 것은 아니다라고 해라.
이 말은 그 맹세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서까지 자기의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나쁘다는 것이죠. 그냥 자신의 말이 불충분하거나 진실하지 않은 것을 암묵적으로 이렇게 덮고 남에게 자기 자신을 신뢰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틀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있는 우리는 옳으면 옳다, 그르면 그르다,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명하게 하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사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런 삶을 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도 서약도 하고 또 계약도 하고 뭐 맹세와 비슷한 많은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런 거 보면 잘 지켜지느냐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하지 말라는 것이죠. 저도 사실은 음, 그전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깊이 생각하지 못했지만 톨스토이 복음서를 읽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약속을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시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보통 교회에서 어떤 행사를 하거나 특별한 일을 할 때 서약을 하고 약속을 하잖아요. 한번 우리 다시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러한 톨스토이 주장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계약, 약속, 서약 문화와 어떻게 충돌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톨스토이의 예수 오계명의 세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